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좋은 건 알겠는데, 에스엠알 대장주인 것도 알겠는데 솔직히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지금 따라 붙었다가 상투 잡는 거 아니야? 이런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상승은 거대한 메가트렌드의 초입에 불과하다, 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의 주가 상승이 에이아이가 전기를 많이 먹는데 그럼 원전이 필요하겠네 라고 하는 기대감으로 오른 것이라고 하면 앞으로의 펼쳐질 상승은 진짜 수준 거죠. 그러니까 숫자가 찍히면서 오르는 실적 장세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왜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압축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전 세계의 유일무이한 에스엠알 생산기지의 기업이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엠알이 꿈의 원전이라고 하잖아요. 빌 게이츠가 만든 테라파워, 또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뉴스케일 파워, 영국의 롤스로이스까지 수많은 기업들이 에스엠알 설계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설계도를 가지고 삼백 메가와트가 넘는 원자로의 심장인 주기기를 찍어낼 수 있는 거대한 프레스하고 뭐 주단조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은 전 세계에 단언컨대 제가 보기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유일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뉴스케일이든, 어, 테라파워든 주문을 따내면 따낼수록 그 핵심 기자재는 바로 Made in Korea, 두산에너빌리티가 만든다는 거죠. 이건 대체 불가합니다. 말 그대로 독점적인 해자라고 하는 거죠. 이 독점적 지위를 시장이 아직 저는 백 퍼센트 가격에 반영하지 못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